지금 보신다시피 지금 현재 요 앞에 있는 요 건물이 오늘 소개한 물건이 되겠거든요. 네, 공부사항부터 좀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, 사건 번호는 이공이오 타경 삼오일팔 경북 포항시 북구 양덕동 칠오이 다시 일일입니다. 토지 면적이 약 육십 평 정도 되고, 지금 보시다시피 일 층 상가, 이, 삼 층은 현재 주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이 층 같은 경우는 어, 투룸 하나, 그 다음에 쓰리룸 하나, 그 다음에 삼 층이 이제 약 삼십 평 정도 되는 주인 세대로 이제 이루어져 있는데, 투룸 같은 경우는 한 팔 점 오 평, 쓰리룸이 한 열아홉 평 정도 되는 크기입니다. 그래서 주택은 총 세 가구가 전입 가능하고 상가가 지금 한 개 이렇게 호실이 존재하고 있습니다. 어, 감정가는 약 팔억, 최저가는 오억 육천으로 일 회 입찰돼서 지금 감정가의 칠십 퍼센트에 진행되고 있습니다. 이 금액을 보면은 어, 지금 입찰을 봐도 괜찮지 않나? 뭐 이렇게 생각을 아마 하실 수 있는데, 어, 이런 다가구 물건 혹은 뭐 상가주택 물건 아니면 통상가 물건 이런 곳들 입찰 들어가시기 전에 현장 조사를 꼭 하셔야 돼요. 뭐 그거는 제가 내부 안에 들어가서 왜 그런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상가고 주택으로 들어가는 입구는 이제 이쪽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.